안녕하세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하늘에 올라가서 할머니 구하는 게임이에요.
구독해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점프! 와, 점프! 이렇게 점프 점프 멀리 올라가서 제일 꼭대기에 올라가면 할머니를 구할 수 있어요. 그럼 한번 올라가 볼게요. 와! 쿠키를 먹으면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어요. 더 높이 점프도 할 수 있어요. 쿠키 먹고, 어, 끝나버렸네. 다시 해볼게요. 쿠키를 많이 많이 먹고 업그레이드를 많이 많이 해서 높이 높이 점프하는 거예요. 바나나를 밟으면 미끄러지니까 조심해야 돼요. 그래도 저는 한번 밟아볼게요. 야, 아, 내 거 다 뺏어 먹으면 어떡해. 쿠키를 열심히 먹고, 아, 점프! 떨어져 버렸어요. 쿠키를 열심히 먹고 소세지를 먹으면 점프를, 소세지를 먹으면 점프를 높이 높이 할 수 있어요. 바나나를 밟으면 미끄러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조심. 으아, 떨어져. 유후. 사실 아까 녹화 버튼을 못 눌러서 두 시간 동안 게임했는데 다 날려버렸어요. 처음부터 다시 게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딸, 딸된 조교가 보여주겠습니다. 아주 점프를 잘하죠. 두 시간 정도 하면 이렇게 점프를 잘할 수 있어요. 우후. 밟고 밟고 여기 밟고 저기 밟고 올라가는 겁니다. 유후. 아, 점프가 안되네. 다른 데 밟아야 되는데 여기 다음에 저기 빨간색 밟고 올라가야 되는데, 아, 떨어져. 숙달되기는 개똥. 와, 점프 점프 점프. 바나나에 미끄러지면 재밌는데 한번 해볼게요. 높이 올라가서 바나나 밟으면 대굴대굴 하는 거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바나나 일부러 밟기. 바나나 나처럼 생긴 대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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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버렸다. 아우, 바나나 밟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 쿠키로 업그레이드 좀 하고. 할머니 조금만 기다려. 내가 못 구할 것 같아. 다시 한번 가볼게요. 바나나 밟기. 댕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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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댕굴. 초반에 밟아야 재밌네. 다시 뛰어가서 밟아볼게요. 부와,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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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굴. 바나나 밟기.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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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굴. 누워있어. 바나나 어딨어? 바나나. 바나나도 재밌게 밟아야 돼. 대굴 대굴 대굴. 어, 구독자님을 재밌게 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 무엇보다 재밌어야 돼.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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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굴. 자, 바나나도 밟아봤으니까 계속 계속 올라가 볼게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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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바나나 밟기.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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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굴. 우와, 대굴 대굴 대굴. 오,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죽진 않네. 밟아도. 올라가 보자. 올라가 보자. 올라가 보자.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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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더 높이 더 높이. 숙달된 조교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점프 점프 점프. 어, 그렇지. 점프. 와, 엄청 높이 올라갔어. 와, 엄청 높이 올라갔어. 근데 떨어져. 어, 바나나가 있다. 바나나 안녕. 바나나 밟지 말고 잠깐만 올라 올라. 점프 점프. 떨어져요. 점프 점프. 와, 와, 떨어져. 점프.
와, 못 올라간다. 어떡해. 어디로 가야 돼? 일단 아무 때나 뛰어. 와, 떨어진다. 후! 칠 초 남았는데 끝나버렸어요. 유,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와, 가장 멋진 손자 저예요. 나 좀 멋져. 업그레이드 일단 가봅시다. 할아버지 같아 목소리가. 천국에 할아버지가 있나봐. 와, 떨어져. 아, 아, 안돼. 떨어져요. 천국에 꼭 가고 싶다. 천국에 가고 싶어. 천국은 너무 아름다운 곳이야. 할아버지도 살고 고양이도 살고 강아지도 살고. 점프! 바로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저 계속 안 올라가지네. 점프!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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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아, 끝났다. 가장 멋진 손자. 역시 난 가장 멋진 손자야. 노래 끄니까 우 하는데요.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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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아, 미끄러졌어. 대굴대굴대굴대굴대굴. 이거지. 제대로 미끄러졌네. 그렇지. 띠용 띠용 띠용. 아, 바나나 미끄러져. 하늘 높이 떨어져. 어주. 바나나한테 미끄러져가지고 대용 했어요. 제대로 미끄러져야 재밌지. 띠용 띠용 띠용. 가끔 이게 버그가 있는지. 와, 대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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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가장 멋진 손자 열심히 올라가 볼게요. 멋진 손자가 되기 위해서 대굴대굴대굴 잘 굴러야 돼. 대굴대굴대굴. 이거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잘 굴러야 된다고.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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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깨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재밌어야 된다고. 띠용. 아니, 난 헤븐에 가고. 띠용. 와, 엄청 높이 뛴다. 띠용 띠용. 점프대에 정확하게 띠용 띠용. 와, 엄청 높이 올라왔다. 띠용 띠용. 올라왔다 올라왔다. 띠용. 왠지 띠용. 이 위 했어요. 이 위. 쿠키를 많이 못 먹었네. 아이, 아, 이게 계속 올라가면 끝이 있는 줄 알았는데 끝이 없고 계속 계속 기둥이 생겨요. 처음에는 녹색 기둥이 단 줄 알았는데 올라가니까 보라색 기둥이 생겼어요. 저기 봐. 이게 없었는데 올라갈수록 생겨요. 이게 끝이 없나 봐. 결국 천국에는 못 가는 게임이었네. 사기꾼 개발자 아저씨 사기쳤어. 천국 갈 수 있는 것처럼 해놓고. 와, 저 여기, 여기에서 게임 네 시간 동안 하고 있거든요. 천국에 가기 위해서. 와, 갈 수 있는 거 맞아 이거? 뭔가 이상한데. 이게 끝인 줄 알았는데 보라색이 생기고 보라색 위에 올라가면 또 녹색이 생기고 저 계속 생기는 거 봐. 올라갈 때 좀 올라. 좀 봤어요? 또 생기는 거? 저 또 생긴다. 저거 봐. 이상하다 이거. 천국에 못 가는 게임이었어. 천국에는 애당초 못 갔어. 점프! 와, 높이 올라가면 더 위에 또 생겨. 와, 없어져. 와, 못 가는 거랬네. 네 시간 돌려줘. 와. 하지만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이 단 점프 해보고 싶은데 이 단 점프하고 몇 판 더 해볼게요. 와, 떨어져! 마지막에 마무리로 바나나 밟고 미끄러졌어요. 이 단 점프 하고 싶다. 육천오백, 오백 개가 더 부족하네. 드디어 육천오백 원, 육천오백 쿠키 더블 점프 해볼게요. 더블 점프. 좋았어. <laughs> 더블 점프 하면 할아버지 관절 나간다고 더블 점프 하지 말랬대, 의사가. <laughs> 웃긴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천국에 가고 싶다. 점, 더블 점프 좋은데요? 더 멀리 점프할 수 있어. 역시 비싼 쿠키가 다르긴 달랐어. 더블 점프. 일단 계속 점프 점프 눌러봐. 와, 이번 판은 바나나가 엄청 많네요. 더블 점프 배우니까 뭔가 새로운 게임 하는 것 같아요. 너무 잘 올라가죠. 좋았어. 와, 좋았어. 이거지. 아, 할만하다 이제. 좋았어. 뭔가 실수할 것 같으면 더블 점프를 하면 돼요. 일단 많이 많이 올라가 볼게요. 와, 못 올라가는 것도 올라가진다. 더블 점프가 최고네. 와, 좀 최고네. 야, 더블 점프 꼭 하세요. 한 두 시간만 하면 쿠키 육천오백 개 모을 수 있어요. 한 번 더 점프 하고 싶었는데. 우후, 더블 점프 최고네. 와, 안 돼. 자, 오늘은 이렇게 할아버지 천국에 가서 할아버지 구하는 게임 해봤어요. 결국에는 천국엔 갈 수가 없어요. 불가능해. 계속 계속 올라가요. 끝이 없어. 더블 점프가 너무너무 좋았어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올게요. 바이.